안녕하세요, 딩군입니다. 제가 이 원초술사 가지고서 일막 파밍을 꽤 많이 돌았는데 그 루트 중에 하나로 피트, 구덩이를 꼭 돌았거든요? 근데 거기에서 먹은 템이 없어. 뭐 사람들은 뭐 맨땅에 뭐라지? 희망이라고 하나? 맨땅에 뭐라 하던데. 아무튼 되게 좋다고 하는데 저는 거품인 것 같아가지고 거기 한번 딱 각 잡고 백 바퀴 돌면서 뭐 먹은 거 있나 정리해볼까 해서 왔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꼭 백 바퀴 가지고 뭘 먹냐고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제가 피트 백 바퀴밖에 안 돌았겠어요? 그래서 요번에 딱 백 바퀴 돌아서 정리해본 다음에 여기는 버릴까 해요. 일단은 재미도 없고 경험치도 너무 안 올라요. 그리고 제가 정리하는 득템의 기준은 룬으로는 최소 어... 풀룬 이상? 풀 정도? 어, 좀 더 높게 잡을까 했는데 한 풀룬 정도? 그 정도로 잡고, 아이템은 나눔하면은 쓸만한 정도? 요 정도를 컷으로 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얼마나 걸릴까 모르겠네. 마수, 메피 장갑이죠? 요 정도면은 나눔급. 트랑울 장갑, 요 정도면은 나눔으로 괜찮죠? 마미나 벨트 그냥 나눔이고요. 이십이 번 우음룬, 둔부집게 나눔. 여기서 대박이 뜨네요. 번개기술 피참? 피가 사십이나 붙어가지고요. 요거 되게 비싸고 실제로 제가 로 플러스 오음룬 정도? 요 정도 값에 팔았습니다. 요게 사십오가 붙으면은 한 돈 십만원 하죠? <laughs> 근데 사십이어가지고 그 정도는 아닌데 삼십구보다도 훨씬 비싸요. 사십은 진짜 비싸요. 제가 지금까지 먹은 템 중에 제일 비싼 템을 여기서 먹네요.
탈갑? 이거 <laughs> 방어력 구백삼십일이면은 상급입니다. 요거 되게 높고요. 한참 탈갑 비쌀 때 먹었으면은 진짜 돈 많이 받았을 텐데 좀 아쉽네요. 이제야 나오네. 카림 파편 완드. 이거 소환 네크들이 꽤 쓸만해요. 저는 하나 있으니까 나눔합시다. 이십 번 램룬. 제가 풀 이하는 안 따지려고 했는데 그래도 하나 정도는 삐끗한 거 귀엽죠? 나즈갑. 그냥 나눔. 아트마 목걸이네요. 저는 마라가 언제나 뜰까 모르겠으나 이번에 그래도 쓸만한 아트마가 떴고요. 요거는 나눔 안하고 제가 쓸 겁니다. 요번 바퀴를 마지막으로 백 바퀴 마무리합니다. 어, 앞에 먹은 템들을 싹 정리했는데 대충 한 열한 개 먹었네요. 사실 뭐 개수가 중요한 건 아니죠. 대부분이 나눔급 템들이라서 크게 의미는 없는데 뭐 요번에는 레저렉션 첫 탈갑을 먹은 것도 있고, 사실 진짜 대박은 사십 피 번개참이죠. 그거 먹어가지고 대충 한 로룬 플러스 옴룬 정도 가격? 거의 그 정도에 팔았어요. 로룬 두 개 사기는 조금 안되고 로룬 플러스 옴?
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뭐 이 정도 가격에 <laughs> 팔아치웠고요. 탈갑도 백스보다 조금 더 비싸게 팔아먹었어요. 방어력이 꽤 높았죠? 그래가지고 어 요번 피트 백 바퀴는 꽤, 꽤 대박이었네요. 제가 지금까지 피트에서 먹은 게 없어가지고 그냥 거품 아닌가 이 생각을 했는데, 네, 피트한테 개인적으로 사과하고 싶네요. <laughs> 네, 죄송하고요. 이렇게 백 바퀴를 돌아봤는데 어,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은 늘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니라는 거. 제가 운이 좀 좋았죠. 특히 계속 말하고 있는 번개 사십 피참, 저거는 제가 지금까지 레저렉션에서 먹은 템 중에 제일 비싼 템이야. 진짜 어, 운이 엄청 좋았고요. 이번 백 바퀴를 마지막으로 아무것도 안 나오면 피트는 이제 포기하려고 했는데, 아, 어떻게 나와버렸네. 큰일났네. 그럼 이제 포기할 수가 없잖아. 그리고 레벨은 그대로예요. 경험치는 좀 올랐는데, 아, 이게 막 중간중간에 졸면서 하다 보니까 자꾸 죽어가지고 경험치를 많이 잃었어요. 이번에 백 바퀴 각 잡고서 한번 돌아보니까 뭐 재밌네요. 앞으로 가끔씩 이런 백 바퀴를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많이 도는 사냥터들 있잖아요. 그런 거 뭐 백 바퀴, 백 바퀴 정도가 적당하지 않을까? 맘 같아서는 천 바퀴 하고 싶은데 영상화 하기에 뭔가 적절하지 않을 것 같아서 뭐 블로그 컨텐츠 정도로 언젠간 써먹지 않을까 싶은데 뭐 어쨌거나 요렇게 피트 백 바퀴 마무리하고요. 앞으로 이 피트 백 바퀴를 한 번 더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고요. 또 해볼 수도 있고, 가끔 이렇게 파밍이 지겨울 때 각 잡고 딱 몇 바퀴 도는 거 이런 거 재밌네요. 그러면 지금까지 딩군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